안녕하세요, 용지입니다. 다이루크 대검 능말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대검에 천공, 능말, 오성 이렇게 있죠. 천공은 이제 무기력80 이후에 쓰면은 깡공미 효율이 아주 좋고요. 70 내에 이런 부근에서는 다이 대검은 이제 능말이 가성비가 좋아요. 제일 핵심은 이제 뽀대 간지가 엄청납니다. 어, 다이로크 80 렙이고요. 공격력은 2 1 6 7이고요 방어력은 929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뭐 공격력은 성유물이랑 이제 무기 조금 하면은 더 올라가고요. 늑대 말로 이제 공격력 20%, HP 30% 미만인 적을 명중 시 모든 파티형 공격력이 40% 증가한다. 지속시간 12초 해당 효과는 30초마다 한 번씩 발동한다 공 457에 공격력 40.9%공포가 버프가 좋죠 그리고 어, 때리고 파티 버프 생기니까 40% 증가 효과로 쓸 수가 있죠 어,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옵션은 좋습니다 지금 80제 강화를 할수 있는데 아직 재료 돌파를 모으지 않아서 지집재 쓰고 있고요 얼빨리 좀 모아야겠죠 어, 성류물은 이제 불타오르는 하 하에 마녀 4세트를 끼우고 있고요 불완성 비해 15%에 40% 증가에다가 피수15% 증가해서 효과 발동이 됩니다 아무래도 어, 스킵 활동은 10초 동안 유지가 되는 그런 장점도 있으니까, 마녀셋이 괜찮죠? 5성 뭐, 지금 검투사 셋도 있는데, 5성 깡공 18%보다 불타오르는 마녀셋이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